어, 오늘 자리가 없을 만큼 많이 들어오셨네요. 애터미가 어떻게 가지고 이렇게 잘 되는가 하는 건데요. 계속해서 성장을 해요. 왜냐하면은 왜 십 년 넘게 계속해서 성장을 하냐면은 물건이 싸고 좋아서 쓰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냥 나 수당 어, 어, 뭐 이렇게 뭐 받겠다 뭐 하겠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아, 내가 지금 먹고 사는 것은 내가 현재 하는 일 가지고 먹고 살 수 있어. 어, 그런데 제품은 싸고 좋네. 그러니까 사서 사줄게. 이렇게 해서 사서 쓰는 사람들, 심지어는요, 아이고 이거 없으면 안 돼 막 이러는 분들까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니아층들이 생기고, 그런데 가격이 부담이 없다 보니까 어, 그런 이제 소비자 집단이 만들어지고, 그 위에 이제 열심히 뛰는 분들이 돈을 벌고 있다 하는 겁니다. 또 소비자를 하다가요, 사람이 살다 보면 무슨 일을 당할 수도 있죠. 그렇죠? 강의하다가 안 되고 뭐 직장 퇴직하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아, 뭐 노는 이거나 해볼까 하면서 슬슬 시작을 했는데, 어, 그러니까 또 재밌어 가지고 막, 어, 열내 가지고 하는 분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자로 끊임없이 전환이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또 우리는 해외로 막 나가고 있어요. 지금 십사 개국에 진출을 했는데 다 매출이 증가를 하고 있고 손익분기점을 넘어가서 돈들을 벌고 있어요. 그리고 그 나라 사람들이 지금 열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왜 그렇게 애터미는 계속해서 잘 될 수 있는가? 이유가 있어요. 사람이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아니고 제품이 해외 시장을 개척해 버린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애터미가 들어가기 전에 다른 나라로 막 물건이 흘러 들어가요. 회사가 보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사업자분들이 한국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다시 택배로 막 보내는 거예요. 한때 미국 들어가기 전에도요, 이억, 삼억, 사억까지요 물건이 계속 간 거예요. 그러다가 주변에 막 그것이 소문이 나가지고요, 어떤 리더는 막, 어? 이거 테이프 박스 포장하느라고 막 근육이 이만해졌대. 그래서 어, 아이고 저렇게 힘들게 놔둘 것이 아니고 우리가 거기 가서 지사 만들고 어, 전산 프로그램 깔고 컨테이너로 물건 싣고 가서 창고에 넣어놓고 거기서 배송을 해주자. 그래, 그렇게 하니까 가자마자 흑자가 나는 거예요. 바로. 이번에 마지막 들어간 나라가 지금 러시아잖아요. 근데 러시아 분들이 그냥 애터미 제품에 매료돼 가지고요, 막 계속 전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는 유통의 본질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도 유통의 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애터미는 할인 매장에서 팔고 있는 제품 같으면 우리는 더 싸게 팔아버린다 이거예요. 백화점보다도 더, 더 좋은 품질을 유지를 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정책이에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역사는 애터미가 새로 쓴다. 자, 애터미는 어, 수당이 상한선이 있어요. 어떤 회사들은요, 막 한 달에 백억도 번다고 얘기를 해요. 애터미는요, 한 달에 일억 이상 벌기, 벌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은 상한선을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한 달에 나는 일억 벌어가지고는 도무지 안 되겠다 하는 분들이 있죠. 예, 보따리 싸가지고 가세요. 예. 한 달에 백억 벌 수 있는 회사로 가세요. 애터미는 상한선을 정해놨어요. 왜 상한선을 정해놨냐면은요, 이거를 정해놓지 않으면은 여기서 이제 월 일억을 버는 거예요. 요거를 정해놓지 않고 계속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온 사람들이요, 돈이 안 돼요. 애터미는 타이밍 하나도 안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 시작 안 해도 돼요. 십 년 후에 시작해도요, 똑같은 조건이에요. 단 달라지는 게 있을 거예요. 오늘 옆에 왔던 사람이 하고 같이 거지였는데 한쪽 사람은 벌써 월 일억을 버는 사람이 돼 있고 나는 그때 바닥에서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그 차이밖에 없어요. 똑같아요. 그래서 애터미는 상한선을 정해가지고 십 년 전에 온 사람이나 지금 온 사람이나 십 년 후에 올 사람이나 백 년 후에 올 사람이나 다 같은 조건에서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다. 모두가 다 일 번이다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애터미는 글로벌 one 마케팅 시스템이에요. 전 세계 최초로 글로벌 one 마케팅 시스템이에요. One server one 마케팅. 한국 코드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은요, 자, 한국에서 시작을 했어. 여기서 일본으로 갔어. 일본에서 또 미국으로 라인이 뻗었어. 여기서 대, 대만으로 왔어. 말레이시아로 갔어. 그 다음에 싱가포르 갔어. 호주로 갔어. 호주 사람이 다시 미국 사람 등록시켜서 미국 사람이 멕시코 사람 등록시켜서 멕시코 사람이 러시아 사람을 등록을 시켰더라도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매출이 내한테 수당으로 들어올수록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무한단계예요. 그래서 정말 일 못하는 사람도 성공하는, 저는요, 일 잘하는 사람 성공하는 데는요, 이 수당체계 만들 때 일 잘하는 사람 뭐를 해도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일 못하는 사람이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일 잘해요, 못해요? 뭐 잘하는 것처럼 뭐 표정 짓고 있어요. 대부분 못해 보면은 구십구 퍼센트가 제대로 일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도 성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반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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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가도 언젠가는 온팽이가 터져 나오면은 내 일대에서 온팽이가 나오나 백 단계 천 단계 만 단계에서 나오나 똑같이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애터미는 포기만 하지 않으면요, 성공을 한다는 거예요. 포기만 하지 않으면은. 애터미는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입니다. 우리는 어, 사람을 절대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사람은 궁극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젖소 철학, 애기 철학으로 표현을 합니다. 목장 주인이 젖소를 잘 돌봐주는 것은 젖소가 사랑스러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젖소가 우유를 생산해 주기 때문에 젖소를 잘 돌보는 거예요. 우유를 생산하지 못하는 젖소를 계속해서 잘 돌보는 목장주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런데 아기를 잘 돌보는 엄마는 아기로부터 뭐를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기 자체가 목적이다 하는 겁니다. 자, 애터미는 우리 회원들을 이용해 가지고 회사가 잘 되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젖소로 생각하고 우리는 우유만 얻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아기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 자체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 하는 거예요. 그 영혼은 창조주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 속에 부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요, 하나님만큼 소중한 존재인 거예요. 최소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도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와서 죽기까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을요, 내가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되는 것, 이것이 애터미에는 최종 목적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사원 일 번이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 자, 회사가 이렇게 모범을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의 파트너들을 내 성공의 수단으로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나만 성공하면 되고 이 사람들은 희생시켜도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애터미에서 누가 성공을 빨리 하는가 봤더니요, 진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나보다도, 나보다도, 나도 급하지만은 나보다도 당신이 빨리 성공했으면 좋겠어. 당신 내가 도와줄게. 자기를 잊어버리고 남을 막 돕고 다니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느 날 자기도 성공을 하는 거예요. 누가 먼저예요? 내 파트너의 성공이 먼저라 이거예요. 애터미는 항상 회원이 먼저였어요. 회장이 먼저가 아니고 회원이 먼저였고 회사가 먼저가 아니에요. 정말 초창기에 없던 시절에요.
저 월급도 못 받아 갈, 갈 때도요, 정말 수당 빨리 보냈어요. 일주일 있다가 줘도 되는데요, 한 사람 한 사람 사정을 하라. 전산, 제가 그때 전산실장이었으니까 전산 딱 돌렸더니 수당이 칠만 원 떴어. 전화해 보는 거예요. 그때는 또 막 반품도 많았어. 막 초창기라 질서가 없어가지고 이거 반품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매출 떴네. 예. 지금 수당 보내고 내 퇴근할 테니까요, 내일 아침에 빨리 찾아갖고 쓰세요. 왜냐? 그때는요, 요즘에는 좀 그래도 괜찮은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그때는 한결같이 다 망가진 거짓대들만 그렇게 왔어. 제가 거지 대장이에요. 예. 저도 거지였거든 그때. 왜? 회사 한번 하다가 망해가지고요, 월세방에서 이걸 시작을 했어. 저도 거지고 오는 사람도 다 거지고. 그런데요, 정말 내일 아침에 어? 차비도 없는 것 아닌가, 차값도 없는 것 아닌가, 정신값도 없는 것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수당이 딱 뜨면은 아이고 그래도 칠만 원이라도 빨리 보내줘야 되겠다. 그래 보내준 거예요. 왜? 그거 원래 일주일 이주일 있다 보내주도록 수당책에 돼 있어요. 그러면 그때 보내줘도 주고 좀 회사에 쌓여있는 돈 가지고 제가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좀 집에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거의 일 년 가까이를요, 저는요 월급을 못 받은 거예요. 제가 지금도 생각나요. 크리스마스 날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백만 원 첫 월급 받아갔거든요. 하여간 요렇게 정말 우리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을 먼저 챙기면서 살아왔던 것이 애터미다 하는 거예요. 아자몰이라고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 아자모, 아자몰은 어 이제 일반 상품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자, 애터미 브랜드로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 텔레비전 냉장고, 애터미 냉장고 사실래요? 엘지, 삼성 냉장고 사실래요? 네, 애터미 냉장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고민들이 되죠. 이게 진짜 괜찮은 거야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런 것은 이제 이미 브랜드로서 모든 품질이 확인이 되는 제품들은 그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 대신에 백화점이나 다른 대리점하고 같은 가격에 팔고 우리는 뭐를 받아요? 피브이를 받을 수 있도록 해놨다 하는 겁니다. 예. 예를 들면은 우리 아이들에게 운동화 하나 사줘. 그런데 우리 아이들, 아이들에게 애터미 운동화 사주는 게 좋겠어요? 나이키나 아디다스 사주는 게 좋겠어요? 문제는 엄마는 애터미 거 사줬는데 아들은 신고 다니질 않아. <laughs> 왜? 친구들 사이에서 쪽팔려가지고 못 신겠대. 엄마나 못 신겠다. 야, 이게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거든. 그래도 쪽팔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아디다스, 나이키 이런 브랜드, 브랜드 자체가 문화가 되어 있는 제품들은 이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그런 신발들을 파는데 가격은 같아. 그런데 뭐가 있다? 피브이가 있다. 우리는 이제 피브이에 죽고 피브이에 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몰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의 상품들이 다 들어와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다른 쇼핑몰에 갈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준다 하는 거예요. 거기에 예를 들면 야채라든가 이런 것도요, 정말 유기농으로 해가지고 믿고 쓸 수 있는 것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애터미는 어, 큐레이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믿고 쓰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반 쇼핑몰 포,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 봤더니 온갖 것들이 다 들어있어. 그럼 어떤 것이 정말 좋고 어떤 것이 정말 싼 건지 고민을 하죠. 그렇죠? 예. 그 고민을 없애주는 거예요. 애터미에 딱 들어오면은 무조건 좋은 거 고민 안 하고 사도 그냥, 그냥 최고의 선택이 되는 그런 이제 쇼핑몰을 만든다 하는 겁니다. 우리 회원이 오백만이 넘어가면은 그러면 이제 바잉 파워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 쇼핑몰은요, 여러분 개인께 되는 거예요. 개인께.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름 다 넣어놓고 여러분 사진도 다 넣어놓고요. 그래가지고 야, 내가 인터넷 백화점 하나 차렸어. 그랬더니 에이구, 인터넷도 못하는 아줌마가 말도 안 되네. 그랬더니 야, 명함에 딱 적어가지고요, 여기 들어가 봐. 그렇게 하면은요, 딱 들어갔더니 어, 자기 얼굴이 딱 나와. 영자야 왔냐? 어, 뭐 뭐 뭐 뭐 사봐. 아니, 이 가시 내가 어떻게 된 거요? 그러면서 어? 나도 좀 해주라. 나도 나도 인터넷 사업하게 해주라. 사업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되는 거예요. 거기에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의 상품이 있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요, 세상은요, 두 종류의 사람으로 딱 나눠져요. 애터미 해서 부자 되고 행복한 사람. 나머지 얘기 안 할게요, 또. 예. 네. 자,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어, 오늘 오신 분들이 어, 이렇게 새로운 시대가 오면은요, 항상 새로운 시대가 와요. 그러면은 시대를 앞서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시대를 앞서가는 데는 항상 저항이 있어요. 고민이 있단 말이에요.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머리 아픈 일을 해야 돼요. 머리 안 아픈 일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예. 남이 다 하는 거를 하면은요, 그게 망조드는 일이에요. 남이 안 하던 일을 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는 일을 해야만 되는 거예요. 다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통닭집 차리고요. 어? 어 그래요. 뭐 옆집도 하고 있으니까 나도 해보자. 뭐 그 다음에 뭐 어? 국밥집 차리고요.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어? 골목에 식당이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막 다섯 개씩이나 돼가지고 서로 죽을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발 골목에 들어가지고 식당 좀 차리지 마.
지금 하는 분들 먹고 살게 지금도 죽겠는데 여러분들까지 거기 들어가면은 그분들이 어떻게 사냐고. 그리고 제발 좀 미용실 좀 차리지 마. 왜 그렇게 골목마다 미용실이 많어? 어? 부동산 좀 하지 마. 부동산 자격증 좀 따지 마. 이미 있는 사람들도 먹고 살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들 다 그거 하라고 놔두고, 그리고 애터미나 해. 애터미나. 예. 자, 애터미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골목 상권에 있는 분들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